안녕하세요. 통역사 JUlie°JOLie입니다. 이건 매우 어, 러시아 입장에서는 매우 부적절한 그런 어, 취재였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그 당시에 북한과 함께 어, 협력을 했던 에너지 발전 건설도 중단했고, 그리고 러시아의 전문가들도 다 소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통역사 JUlie°JOLie입니다. 오늘은 학교에서 동시통역이 있는데 잠깐 연습하려고 제가 예전에 통대 다닐 때 우리가 스터디를 하고 그리고 또 강의를 들었던 어, 교실에서 연습을 하고 있어요. 지금 한 몇 시간, 오늘 통역이 세 시니까 오전에 왔거든요. 열 시에 한 다섯 시간 전에 왔어요. 다섯 시간 전에 와서 조금 연습도 하고 자료도 추가적으로 보고 급하게 준비해가지고 사실 자료를 많이 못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미리 좀 연습을 하기 위해서 미리 학교에 와 있습니다. 네, 오늘 할 통역은 어, 러시아 대사님의 강연이 있어요. 한국 외국어 대학교에서. 그래서 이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리고 존경하는 롤모델인 선생님과 저희 선배이자 선생님과 그리고 동기 한 명과 동시통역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랬을 때 이에 대한 부정적인 중지했습니다. 러시아는 이제 성대 해결을 성공으로 러시아는 한반도 조약의 중요성이 어, 북한의 이익과 그리고 북한의 이익과 지켜내기로 한반도의 어, 안정과 평화 그리고 보장해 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북한은 공식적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북한은 러시아가 미국과 한국이 북한의 수통을 제외한다고 했습니다. 이는 매우 러시아 입장에서는 부적절한 그런 어, 시도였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그 당시에 북한과 함께 어, 협력을 했던 에너지 건설도 중단했고 그리고 러시아의 전문가들도 다 소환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본다고 들었어요. 러시아만 하는 게 아니구나.
어떨까요?
이건이요?
잘 보이나?
보이네요.
어, 좋습니다.
좋네요.
어.
한국어 프리랜서도 있고.
그런 거는 아니고. 대사님이 마이크 켜셨어요. 앉아서 하실 건가 봐요.
누가 만지지?
<laughs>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역사를 짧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어, 러시아 입장은 원칙적으로 핵무기 확산을 반대하고 언제나 외교적인 방법으로 한반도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노력해왔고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노력할 것입니다. 핵 위기, 첫 번째 시작했던 핵 위기는 러시아 북한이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십이일 핵무기 비확산 협약에서 탈퇴하겠다는 발표했을 때 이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 러시아는 이 사안에 대해서 매우 깊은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러시아 외교부는 이 부분에서 핵무기 비확산 조약의 어, 준수는 무엇보다도 북핵의 이익에 부합하고 그리고 한반도의 안정과 안보를 보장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비탈을 이끌어냈고 여섯 개국은 공동선언문을 이천십오 년 구월 십오 일에 최종 합의했습니다. 본 선언문에는 핵문제에 대한 원칙과 방안이 명시되어 있는데 이는 러시아가 제안한 종합 제한 공동선언문과 지극히 일치하는 입니다. 특히나 러시아가 미국과 함께 공동으로 조의를 한다고 이야기했고 그리고 러시아는 북한에서 발전되고 개발한 원자로 지원을 강조했습니다. 북한 원자력 에너지 발전소 건설에 참여하는 러시아의 전문가들을 모집하고 국가를 러시아에서 북한 원자력 에너지 발전을 핵 정보도 전략적으로 중요했습니다. 러시아가 취한 그에 대한 동시와 체계를 다음과 같이 제안했습니다. 한반도 지역에서는 핵무기를 핵 확산을 막는 이런 정책을 이 공동문은 국제적으로 러시아가 예를 들어 러시아 국무원 러시아를.